할렐루야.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이제 저희가 감사노트를 사용해서 감사노트를 쓰고 계신데 아마 지금쯤은 여러분이 감사노트가 조금 모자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아침만 해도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로 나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만 해도 감사 기도 제목이 5가지 이상은 됩니다. 예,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매일매일 이 감사가 충만하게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부터 저희는 시편의 말씀을 좀 묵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138편부터 145편까지는 잘 아는 대로 다윗이 지은 다윗의 시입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이 언제 기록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다윗이 노년에 지난 세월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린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시편이 다윗이 마지막으로 기록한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다윗이 나이가 많아 지난 세월을 돌아보며 삶의 순간순간마다 은총을 베푸셨고 크고 작은 일 가운데 역사해 주셨고 갈 길을 인도해 주신 것을 전체적으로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다 라고 시편을 시작합니다. 여기 전심으로라는 말은 마음을 다하고라는 그런 것과 같은 의미이고 전인격적으로 자신의 전부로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윗이 이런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은 자신의 지난 삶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골리앗과의 그 전쟁 후에 30, 40년의 이상의 전쟁을 치렀습니다. 전쟁을 많이 치렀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다윗에게 그런 죽을 고비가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해 주기도 합니다. 전쟁에는 항상 승리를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잘 갖춰지고 아무리 훈련을 잘하고 전략을 잘 짰을지라도 그 죽음의 위기는 전쟁의 어느 순간마다 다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삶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총과 역사가 아니었다면 자신은 살아남지 못했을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찬양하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면 이 한 해만 해도 우리가 지내왔던 이 11월, 2025년 11월까지의 삶을, 아니 어제까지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삶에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러웠던 상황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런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었더라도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중요한 전환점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오늘 이 자리까지 저와 여러분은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는 아무리 찬송을 드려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아멘. 여기 예배하며라는 말은 본래 땅에 엎드리다, 절하다라는 뜻입니다. 절하는 대상에게 절대적인 존경과 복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편을 쓴 다윗의 직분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을 자신의 말년에 기록을 했다면 추정해 보면 한 60이 넘은 나이, 나이가 조금 이제 들어가는 그런 나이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성막을 향하여 엎드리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몸과 마음은 온통 하나님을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감사드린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 인자하심과라는 말은 끝이 없는 영원한 사랑을 의미하고 성실하심은 무조건 믿어도 되는 진리를 뜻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인생길에서 크고 작은 일들을 수없이 많이 만났습니다.
거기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있었기에 깊이 감사를 드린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은 다윗이 이토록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감사를 드렸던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다윗의 간구에 응답해 주셨을 뿐 아니라 속사람까지 강건하게 해 주셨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담대할 수 있었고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 왕에 대해서 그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참을 수 있었고 인생의 모든 처참한 그런 상황을 겪을 때도 다윗을 지켜주었던 것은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강하게 하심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셨고 그리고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셔서 모든 고난을 잘 이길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계속해서 4절과 5절 말씀에 보면 다윗의 찬양은 이렇게 더 크게 올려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4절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그래서 세상의 모든 왕들이 자신과 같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송가의 가사가 어떤 고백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고 계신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연약하고 낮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낮은 사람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낮은 사람, 자기보다 조금 못하고 연약한 사람을 천대하고 무시하기 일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를 귀하게 여겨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멀리 떨어질수록 잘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보좌는 아무리 높이 있다고 해도 또 우리가 아무리 낮은 위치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충분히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7절로 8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고백하며 영원히 주의 인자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요청하며 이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이 시편 138편의 시는 다윗이 말년에 일평생 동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있었기에, 그리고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경험하였기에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부르는 감사의 노래입니다. 이 감사의 노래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불러야 할 노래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교만해서 하나님을 섬길 줄 몰랐던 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죽음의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줄도 몰랐고 세상 사람들과 아무런 차이 없이 그렇게 살았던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게 해 주셨습니다. 죄 용서와 구원과 영원히 복된 소망과 확신을 갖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해 주셨습니다. 이 악하고 험한 세상 가운데도 두려움 없이 살 수 있게 해 주셨고, 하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거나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이유와 용기를 주셨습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줄 알게 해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이 얼마나 복되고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이 우리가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은 어떤 감사로, 어떤 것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며 찬송하고 계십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 모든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감사로 찬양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 일이 우리 스스로 이루어낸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 그 자체가 기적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깨닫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도 다윗과 같은 고백으로 지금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심을 감사하며 앞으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감사하며 늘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하신 말씀을 철저히 이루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8절 말씀에도 다윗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이루실 것을 확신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에 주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들을 온전히 이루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구입니까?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이 시대 다윗이 받은 약속의 말씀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경험하며 구원을 맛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새 힘을 주시고 일으켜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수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하신 계획을 절대로 중단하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언젠가는 이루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다윗의 고백처럼 이 믿음의 고백을, 감사의 고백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간구하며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